별아야, 엄마가 별아가 좋아하는 거 샀는데 뭐게?
두,
뭐게? 어, 안에 뭐가 들어있지? 뭐가 들어있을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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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똑똑똑똑. 아, 똑똑똑똑 하면 나와? 똑똑똑똑. 누구세요? <laughs> 뜯어볼게. 자, 뜯어볼까?
또,
별아가 좋아하는 게 뭐가 있을까? 뚜루루루루.
저,
어? 자! 짜라라라. 이게 뭐야?
응, 아,
이게 뭐야? 아, 별아 거야. <laughs> 이거 뭐야? 별아가 좋아하는 뽀로로네.
네,
미니버스. <laughs> 자, 기다려보세요. 엄마 뜯어줄게요.
응,
자, 앉아주세요. 엄마 꺼내줄게요. 버스. 얘 누구야?
지, 지,
아, 패티. 얘는 누구야?
뽀, 뽀,
아, 맞아. 얘는? 얘 누구지?
또, 또,
크, 롱.
또,
크롱.
또, 또, 지, 지,
얘는 누구야? 루피.
으,
오, 맞아, 맞아. 얘는?
뽀, 뽀,
얘는 포비. 얘는?
이, 이,
아, 애기. 어, 맞아. 그렇게, 뭐, 포비는 엉덩이가 커서 이만큼밖에 안 들어간대. 너무 커서 그거밖에 안 들어간대. 어, 별아야, 별아야, 여기 소리 나온대. 어, 엄마 건전지 넣어줄까?
어,
기다려주세요.
지,
엄마가 빵빵 소리 나도록 넣어줄게. 건전지 나왔지롱. 여기 눌러봐, 별아야. 응. 어때, 별아야? 마음에 들어?
음, 음,
응? 두 명 탈 순 없어. 한 명밖에 못 타. 한 자리에 하나씩.
자,
어, 하나에 하나씩.
자,
어, 세 명밖에 못 타네. 그래서 하나, 둘, 셋.
에,
음, 세 명밖에 못 타지? 음, 타고 갔다 와서 또 태워줘. 알겠지? 음. 어때, 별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면 최고! 응. 별아, 마음에 들면 최고 해줘.
쭈,
최고! 어. 엄마 윙크도 해주고. 마음에 들어? 아유, 윙크도. 마음에 들었어? <laughs> 그래, 뽀뽀도 해줘. 마음에 들면 뽀뽀도.
자리에 앉으면 모두 안전벨트를 매주세요.
알겠어. 별아, 이거 좋아?
둘,
아, 마음에 들었나 봐. 좋아. 재밌게 갖고 놀아. 애기 어디가? 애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희들은 어디가 어디가? 크롱, 루피, 포비 어디가? 나도 태워줘. 나도 태워줘. 헉, 근데 자리가 없네. 어떡하지? 어, 나 태워주는 거야? 고마워.
이,
<laughs> 우리 타고 어디가? 어린이집에 가는 거야? 별아도 타고 어린이집 갈래? 응, 별아는 작아서 못 타겠다. 큰 버스 타러 가야지, 그치? <laughs> 빠방.
얘들아, 유치원 가자.
부. 유치원 가재. 부. 띠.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내리세요. 오, 잘 잤다. 잘 잤다. 이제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에, 에,
야! 포비 집에 가버렸어.
에,
어? <laughs> 아, 포비 데리고 왔어.
자,
안녕, 너네 어린이집 갔다 왔니? 안녕, 너네 어린이집 가서 뭐 했어? 뭐 했어? 우리는 여기서 놀고 있었어. 어? 나도 태워주는 거야? 에? 어, 아니었어. 법이야, 나도 태워줘. 너만 타고 있으면 어떡해. 나도 타고 싶어. <laughs> 아, 고마워. 나는 안 태워줄 거야? 그럼, 나도 태워줘. 루피야, 나도 태워줘.
에,
어, 나 탄 지 얼마 안 됐는데. 갔다 와. 빠빠, 갔다 와.
에,
어? 그럼 내가 타야지. 아이고.
어,
어? 그럼 내가 타야지?
어,
어, 그럼 내가 타야지?
우,
음, 갔다 와. 갔다 와.
네, 네,
재밌게 놀다 와. 어, 갔다 와. 뽀로로 루피크롱. 갔다 와. 다음에 또 만나자.
우,
음. 별아, 이거 진짜 좋지? 엄마가 잘 샀지? 응? 별아 취향일 것 같았어.
또또, 또또,
아, 떠떠? 떠떠? 아, 떡떡떡떡떡떡. 떡떡떡떡떡떡. 나도 태워주면 안 돼요? 떡떡떡떡떡떡. 어, 아무도 없나? 어, 자리가 비었네. 내가 탈게요. 나는, 나는, 나도 타고 싶어. 루피야, 크롱아, 너 많이 탔잖아. 이번에는 내가 탈래. 아, 자리 났다. 갔다 와. 갔다 와, 안녕. 크롱, 크롱, 갔다 와. 크롱, 크롱. 갔다 와. 우리 여기서 지켜보고 있을게. 갔다 와.
또, 아,
어, 내가 타라고? 알겠어.
또또.
고마워. 음, 빠바.